다음 소식입니다. 최대 3조 원에 달할 것으로 보이는 청라 의료복합타운 사업에 국내 굴지의 병원을 중심으로 모두 5개 컨소시엄이 뛰어들었습니다. 인천국제공항에서 10분 거리로 외국인을 상대로 한 국제의료관광도 가능해서 국내 대학 병원들이 입주에 사활을 걸고 있다고 하는데요. 취재기자 연결해서 들어보겠습니다. 김기송 기자.
네, 김기송입니다.
먼저 청라 의료복합타운 여기 어떤 곳입니까?
네, 청라국제도시 일대에 26만여 제곱미터에 500개 병상 이상 종합병원과 의료 바이오 관련 산학연, 업무 상업시설을 포함한 개발 사업입니다. 청라지구는 인천국제공항에서 10분 거리, 여의도에서 30분 거리로 외국인을 상대로 한 국제의료관광도 가능합니다. 앞서 인천경제청은 7년여 전부터 청라 의료복합타운 조성을 추진해 왔었지만 참여 의사를 밝힌 곳이 없었는데요. 이번 공모에서는 땅값을 평당 250만 원 수준으로 낮추고 오피스텔 3,000세대의 건설을 허용하는 등 파격적인 혜택을 제시하면서 국내 유명 대학병원들이 입주에 뛰어들었습니다.
아무래도 향후 성장성이 기대되니까 국내 굴지의 병원 또 건설사들이 입찰 참여를 준비 중인 상황인데요. 어떤 업체들이 참여를 하죠?
네, 모두 5곳의 컨소시엄이 사업 제안서를 제출했는데요. 우선 서울 아산병원은 HDC 현대산업개발, 우미건설과 컨소시엄을 구성했고, 인하대병원은 GS건설, 포스코건설, 태영건설과 손잡고 입찰에 뛰어들었습니다. 메리츠화재 컨소시엄에는 차병원을 비롯해 현대건설, 롯데건설, 금호건설이, 순천향대병원을 중심으로 한 한국투자증권 컨소시엄에는 호반건설과 DL이 주축을 이루고 있습니다. 인천경제자유구역청은 이달 말까지 5개 컨소시엄별 프레젠테이션을 거쳐서 7월 우선협상 대상자를 선정한 뒤 올해 안에 사업 협약을 체결할 계획입니다. SBSBiz 김기송입니다.